이 자리를 비롯해서 멤버들에게 사랑한다라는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제이홉.
제이홉.
Love you.
<laughs> 네.
예. 자, 제이홉 씨가 대표로 7년 전에 우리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또 해주고 싶은 말을 건네줬습니다. 아, 노력은 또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도 기억이 남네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스포츠 서울의 김서 중에 먼 훗날 그래 2020년 힘들었지만 그 터널의 끝이었어. 맞아, 그 시대. 그때 또 방탄소년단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힘을 냈었지. 이런 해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네요, 정말.
네.
자, 이어서 또 문화일보의 안진용 기자님의 질문도 목표에 대해서는 짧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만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안진용 기자님 외에도 윤상근 기자님, 장진리, 윤준필, 고승아, 모신정, 김현진, 민경원, 김수현, 장동우, 윤소연, 김수영, 홍담영, 김수정 기자님까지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방탄소년단의 앞으로의 행보, 계획, 목표 그리고 꿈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어요.
네,
질문을 주셨어요.
저요? 저 아까 사실 저 호석이 형이 아까 멘트 할 때 너무 감동이어서 저 약간 좀 눈물 났었어요.
갑자기요?
울고 있더라고 뒤에서.
<laughs> 네.
저 깜짝 놀랐어요. 뭐야 이거 기쁜 날인데 내가 왜 이렇게 약간 눈물이 나는 거지? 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뭐 질문에 답을 하자면, 그러니까 정말 저희가 연습생 때부터 이렇게 정말 4개 메이저 시상식 모두 다 저희가 뭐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그리고 정말 많이 보고 놀라고 따라해보고 싶고 언젠가 우리도 여기에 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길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7년 안에 저희가 여기 무대에 섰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하고 정말 아 이게 아미분들이 만들어 주신 게 정말 내가 살면서 죽을 때까지 정말 박수칠 만한 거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저는 죽을 때까지 굉장히 뿌듯할 것 같고요. 정말 제 기억 속에서 너무 막 오랫동안 남을 기억 같습니다.
너무 느껴지네요. 네.